자, 마지막으로 찾아간 곳은 서울의 한 한의원인데요. 어, 여성 손님들이, 주부들이 많이 눈에 띄는 것 같네요.
기미 잡티가 많아서 이뻐지려고 왔어요.
동안 얼굴을 만드는데 특별한 방법이 있다는 이곳, 도대체 어떤 걸 할까요?
안녕하세요. 피부에 삽입을 시키는 치료예요.
먼저 주부의 건강 상태나 체질 등을 상담을 통해서 꼼꼼히 진단한 뒤에 이렇게 시술실로 자리를 옮깁니다.
그러면 색소가 조금 더 환해지는 동안에 도움을 받으.
지금 등장한 이것이 언뜻 보기엔 의료용 침 같은데요. 여기에도 금이 있나요?
이게 뭐예요?
금사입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순도 금을 나노입자로 하여 코팅하여 피부에 삽입시키는 치료법입니다.
아, 이게 피부에 들어가요?
식약처에서 허가받은 의료용 실에 순금을 얇게 덮었다는 금사, 그러니까 금실이라고 합니다.
예.
연령대가 있으신 중년 여성분이시라, 어, 금사 치료를 받으시게 되면 기본적인 탄력 개선, 안색 정화 효과, 그리고 미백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몸에 들어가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기원을 봤더니 미용 제품의 재료로 널리 쓰였다는 순금, 실제로 동의보감에서는 금이 마음의 진정과 오장육부를 보호해준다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피부 재생을 도와준다는 금을 침을 놓듯 이렇게 피부 진피층에 흡수시켜준다고 합니다. 아픈 것도 잘 참으시는 것 같네요.
거울 한번 보시겠어요?
네.
금으로 호강한 피부라고 합니다.
아유, 이뻐졌네.
와, 너무 좋아하시.
아유, 몸에 좋은 금이 들어가서 그런지 기분이 상당히 좋고요. 호강하는 것 같아요. 이.